오늘 고생 좀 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야, 아직 얘네들이 많이 나와 있진 않는 것 같아요. 활성도도 적고, 오, 여기 한 마리 있다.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, 오케이, 한 마리. 으쌰. 이렇게 밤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렇게 한 마리씩 잡으면 되고, 쏘가리를 이렇게 버려놓네. 보이시죠? 황쏘가리. 와, 여기서는 많이, 오, 좀 있다. 와, 여긴 좀 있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한 번에 뛰지? 아, 많습니다. 많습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아, 자. 자, 얘가 이렇게 돌아서 넣으면 보이시나요? 오, 좋아. 한 바가지 잡았어. 아, 예, 아이고. 아우, 손 시려, 씨. 얘네들은 다 살려줘야 돼요. 이런 거 못 쓰니까 얘네들은 다 살려주고 되는데. 자, 됐어. 여기도 한 마리 재워놓고, 자, 이렇게 긁어서, 이렇게 긁어서, 아, 진짜. 보이시나? 오, 대박. <laughs> 끝, 끝. 끝입니다. 끝. <laughs> 이게 우와. 와, 끝, 끝. 자, 이렇게 한 방이 있습니다. 밤에는. 몰아서 잡으면 한 방이죠, 한 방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, 아, 사이즈가 좀 큰 것도 있는데. 네, 이렇게. 와, 첫 출조, 첫 출조.
시즌 되면은, 시즌이 이제 쏘가리가 붙잖아.
에? 오, 오리 죽었다.
여기 엄청 많아.
아니, 오리가 왜 죽었지?
조류 안 했어? 조류 거 아니야? 내가 집에 왔거든.
이게 야생 가지야.
아, 갓.
어. 하나 짜자니, 눈치더니 여우가 살아나려고 막 붙어.
아, 그래요?
그래서 쏘가리 막 잘라오는
아니, 되게 선명하게 탁 한번 하는 것 같아요. 아, 보면 되죠, 뭐, 이쯤은.
거야.
이렇게.
선명하게. 아니, 씨, 여기 뭔 소리가 있어.
그래. 아니, 이런 데서 나오는 것도 신기하네, 진짜.
그러니까. 이 위로 올라가면 뭐 대성공인가 뭐 있어. 그 엑스포 중간에.
네.
거기 보가 하나 있어.
네.
거기는 어쩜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.
<laughs>
근데 여기서 올라가다 보면 다리 하나 있어.
네.
거기는 상수원 보호구역이야.
아, 또 여기도 <laughs> 상수원 보호구역 있어요?
이게 또 뭐야. 아이고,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야? 그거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런 거부터. 뭐야.
네.
그래서 여기서 그냥 막 고기를 막 그만큼씩 걸어. 그거 보고 승질나갖고 막 사고.
야, 바람만 안 불면 어떻게든 해보겠는데. 아, 진짜 아깝다. 아, 한 마리 볼 수 있었는데, 첫 쏘가리.
오.